3달 동안 비를 맞은 자전거 상태는 역시 기사 식당은 배신을 안 해요. 안녕하세요. 잘도입니다. 네, 오늘 비 와가지고 배민이 미션을 줬어요. 한 4시간 동안 12건 하라고 미션을 줬는데 지금 5시거든요. 근데 지금 비가 안 와요? 과연 배민이 비가 안 오는데도 콜락 없이 한번 주는지 보겠습니다. 미션비가 35,000원이거든요. 아, 미쳤나봐. 한참을 자고 나왔네. 인트로 하느라고 홍대 갈 뻔했습니다. 아니, 픽업지가 반대편인데 한 1km 온 것 같아요. 새로 산 자전거 배터리로 지금 겸사겸사 시험 삼아서 타고 있거든요. 근데 모양이 조금 약간 틀리다고, 중고 자전거를 살 때는 약간 틀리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사보니까 호환이 되는 거였어요. 아이고, 이게 더운 건지 추운 건지. 담배를 맛있게 태우고 계시네요. 자, 9건 남았는데 지금 5시 16분이고 동네에서 노느냐 홍대로 쏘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아, 근데 지금 쿠팡도 콜이 보통이어가지고 5시 반인데, 자, 지금 30분 동안 콜이 없죠. 동네에서 시간 좀 때워야겠습니다. 이게 자전거 보니까 눈 올 때 약간 취약한 부분이 여기 부분이랑 제 자전거는 여기 부분이랑 모터 같은 경우에는 둘러싸여져 있어가지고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컨트롤러 비 올 때 이거는 감싸놨고요.
지금 한 3달째 비 맞으면서 자전거를 운행했는데 방청제를 좀 많이 뿌렸어요. 요런데 그냥 막 뿌려댔죠, 방청제. 그래서 녹이 쓴 곳은 없거든요, 아직. 요런 <clears throat> 거는 세차 안 해서 그런 거고. 그냥 좀 더럽긴 한데 그래야지 전기가 없을 때 무겁더라도 일반 자전거로 운행이 가능하니까 그런 게 장점인 것 같고, 여기 앞쪽도, 저기 안쪽 나사는 하나 녹이 쓸었구나. 요것도 그렇고, 이거는 뭐 나중에 벗겨내면 되니까. 3달 동안 비를 맞은 자전거 상태는 일단 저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거든요. 녹슨 곳이 있나? 아, 요거 달아놓은 거는 에라야. 이거 띄워버려야 돼. 선이 끊어졌어요. 그러니까 여기 컨트롤러 이쪽 안에 제가 알기로는 컨트롤러랑 엔진이 있는데, <clears throat> 비 많이 오면 여기 사이로 비가 들어갈 수 있겠구나. 뭐 여기 사이 들어가는 건 어쩔 수 없죠 뭐. 나중에 가리든가 해야겠네. 나머지는 이렇게 던지고, 일단은 3달 동안 눈과 비를 맞으면서 운행한 것 치고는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크게 나쁘진 않다. 녹슨 곳은 나중에 치약이나 이런 걸로 해서 벗겨내면 되니까. 어? 그거였네요. 배달 가방 이거 점유율 1위인 것 같아, 토투가. 저랑 유튜브 이웃이거든요. 아, 앞전에 쓰러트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흠이 났는데, 요렇게 인위적인 흠집 위에는 따로 흠집 난 거는 없어요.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안 오니까 또 놀이터에서 1시간 동안 또 이러고 있을 것 같네요. 와, 확실히 마트가 싸네요. 샘물이 400원이에요. 와. 여기 마트에서는 400원인데 이거 편의점 가면은 1,100원 하잖아요. 확실히 마트가 싸. 아, 여기 교촌은 빨라. 참. 와, 차에 치일 뻔했어. 와, 꿀 안 주는 것 같아. 어떡하죠? 저 쿠팡 수락률 3%입니다. 경고장 날라오겠는데? 배민도 이제 2,000원짜리, 2,500원짜리 날리면서 진짜 사람 노예처럼 부려먹기 시작한 것 같아. 아, 여기 맛있네. 역시 기사 식당은 배신을 안 해. 23,000원을 벌었는데 밥값으로 그 절반을 썼어요. <laughs> 아, 배달 못 해먹겠네.